대전 백마일 챌린지. 아, 누적고도 만천. 지금 여기가 대청호, 대청호. 어이, 우리 저 카카 같이 뛰었던 형님이랑 또 우리 뭐지? <laughs> 아, 달랜 달마. <laughs> 달랜 달마. 아, 지금 막시다. 지금 사 점 오 킬로미터 지점. 아, 힘드네 이게. 아우씨. 힘들어. 아, 지금 스테이지 투. 아, 육에서 팔 구간. 오늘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uphill이 많아서 많이 힘듭니다, 이게 지금. 아, 형님 다 뛰네. 아휴, 팔 킬로미터 지점, 팔 킬로미터 지점. 아, 이거 uphill이 많아갖고. 아, 힘듭니다, 힘들어. 아, 우리요. 달랜달마 선생님들을 거기서 뒤에 오네. 아, 힘들어, 힘들어. 아, 계족산, 계족산, 황토길. 아이고, 계속 uphill이야. 와, 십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십이 킬로미터. 어이, 누구세요? 아, 다른 달마 아닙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거 송황당 같은데 이름은 봉황정이다, 봉황정. 아, 이건 또 있는데 여기 또 산 정상 부분에 또 이런 게 있네. 아유, 아유, 지금 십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아, 예, 선양 회장님이 만들었다는 지금 황토길을 지금 걷지도 않고 뛰고 하고 있습니다. 아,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아, 엄청 추워요, 추워. 장수샘에서 아, 물을 한 모금 먹고 와야겠어. 아, 십칠 킬로미터 지점. 아, 계족산 정상입니다. 아이고, 춥다. 아, 말들이 그냥 엄청 많아. 미끄럽고. 아, 아, 이십 킬로미터 지점 씨피가 있습니다. 씨피 원.
이십 킬로미터 지점 씨피 원. 감이 열렸다, 감이. 아, 지금 이십일 킬로미터 지점, 이십팔 킬로미터 지점. 아, 조릿대 대나무 숲을 지나고 가겠습니다. 아유, 힘들다. 지금 춥더니 이제 햇빛이 뜨니까 좀 따뜻합니다. 따뜻해. 아, 여기가 이십팔 점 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아, 멋있다. 지금 신탄진, 신탄진 쪽, 신탄진 쪽. 구 킬로미터, 씨피 투.
미역국 있대, 미역국.
아, 알 먹고.
어디 앉아요? 아, 앉으세요. 없고 뺑 둘러서 이제 안...
어,
자리 잡으시면 됩니다.
막걸리 있는 거요?
네, 막걸리 드릴게요. 천천히.
아, 막걸리 한잔 해야겠네.
와!
우리 막걸리 한잔 합시다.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막걸리 마셔야죠, 이게 국물적으로. 대전 원 막걸리요.
저 운전해야죠. 아, 나도 운전해. 예.
아, 여기가 대덕구입니다. 대덕구. 대덕구 신탄진 좀 지나서. 아, 날씨 너무 좋습니다. 낮이 되니까 음, 날씨가 화창한 것 같아. 뛰기 딱 좋습니다. 아, 지금 거의 한 삼십 킬로미터 좀 넘게 왔어요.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십이 킬로미터 지점인데 여기가 몇 년 전 이월 달에 혼자 대청 신탄진에 있는 대청댐에서 출발해서 어, 금 공주 지나서 어, 군산, 익산 지나서 군산, 군산까지 금강 하구, 하구, 하구뚝까지 갔던 그 코스입니다. 사대강 자전거 코스 였죠, 여기가. 여기가 오늘 코스하고 겹칩니다. 아, 날씨 좋다. 이게 지금 봄동, 봄동이 봄동. 옆에는 파.
아니야, 씨피가 언덕에 있댔어. 마지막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네? 그걸 다 올라가야 있다고 그랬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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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마지막.
육십, 육십오 킬로미터 지점, 육십육 킬로미터 지점. 자, 아, 산꼭대기에 있는 데가 관음봉, 가, 아, 계룡산 관음봉입니다. 형님, 시내가, 뭐, 시내가 뭐야, 저기가? 저기, 여기, 빨간 물 있는 데가. 갑사, 갑사 도학사 이런 건가? 도학사, 제가? 아, 도학사라면 도학사. 와, 이렇게 계룡산을 보니까 멋있네. 대피에서 먹는 가래떡. 와우.
칠십삼 킬로미터 나와, 나와.
아유, 진짜 알바하고 뭐 하는 겁니까, 지금? <laughs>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laughs>
어, 왜 일찍 왔어?
나 날라, 날라다녔어요. 아, 드디어 줄 서야 돼요. 성심당입니다. 성심당.